안녕하세요, 투유럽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다녀와서 다이소 문구하울을 할까 하는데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곰인형 데코 스티커입니다. 보시면은 두 가지 디자인이 두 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들어있고 실물 곰인형을 촬영해서 만든 것 같은데 무광 재질의 스티커입니다. 너무 귀여워서 다꾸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잘 쓰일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스티커 보여드릴게요. 다음 스티커는 이 데코 스티커입니다. 탁구에 이렇게 꾸미라고 만든 스티커인 것 같은데 다꾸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거는 한 가지 디자인이 네 매씩 들어있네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약간 반짝이 펄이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곰인형도 같이 있고 다양한 데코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다꾸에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타자기 모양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보자마자 좀 특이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자세히 보여드리면 무광 스티커인 것 같아요. 무광 스티커인데 총 네 장이 들어있고요. 옛날 타자기 모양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단추 같기도 해서 약간 흑백 다꾸 할 때나 감성 다꾸 할 때 잘 쓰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특이해서 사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데코 스티커입니다. 근데 이거는 알파벳이 더 들어있어가지고 이 알파벳들이 그 스크랩 한 것처럼 되어 있어서 다꾸할 때 귀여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뜯어보면 이것도 한 가지 디자인이 네 장 들어있는 것 같네요. 자세히 보시면 이 나비도 그렇고 이런 별 반짝이들이 있어서 이것들도 다꾸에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탁구나 풀구에 활용하라고 나온 데코 스티커 같은데 다꾸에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은 마이멜로디 스티커입니다. 총 세 장 들어있었고요.
약간 유포지 재질인 것 같네요. 약간 분홍분홍한 다꾸를 할 때나 귀여운 다꾸 할 때 잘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이멜로디 소개하는 김에 마이멜로디 메모지랑 키팅 메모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점착 메모지라고 쓰여놓으니까 포스트잇이 맞네요. 포스트잇 형태로 만들어진 아이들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것도 다꾸에 그냥 포인트로 모조지 옆에 이렇게 붙여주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피너츠, 그러니까 스누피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고 칼선이 네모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다꾸할 때 빈 공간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피너츠 스티커였습니다. 다음은 펫 조각 데코 스티커예요. 제가 이 비슷한 데코 스티커도 저번에 샀던 것 같은데 새로운 버전인가 봐요. 이것도 귀여운 강아지들이랑 고양이들, 그리고 약간 데코 스티커로 쓸만한 것들이랑 같이 있어서 감성 다꾸 할 때나 아니면 동물 다꾸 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펫 조각 스티커였습니다. 그리고 메모지들도 사봤는데요. 이거는 점착 메모지가 아니라 그냥 일반 메모지인 것 같아요. 보시면 네 가지 디자인이 이십오 매씩 들어있는 것 같은데 저는 B타입을 산 것 같네요. 제가 갔을 때 A타입은 안 보여서 못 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 비늘방울이랑 주황색, 핑크색 비늘방울, 그리고 이러한 키링 같은 메모지도 있고요. 분홍색 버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네 가지 디자인 X 메모지인데 이번에도 저는 B타입을 샀습니다. 먼저 이 디자인 하나, 그리고 보라색 버전, 다시 핑크색 버전 하트, 보라색 버전 하트. 굉장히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천 원에 이 정도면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와 키스컷 테이프를 샀어요. 굉장히 종류가 많았었는데 제가 좀 사용할 것 같은 디자인들로만 골라왔습니다. 먼저 이거는 다이어리 쓸 때 좋을 것 같은데 그 목표를 설정할 수 있는 거랑 요일을 표현할 수 있는 디자인이 연속으로 있습니다. 꽤 패턴이 기네요. 붙여보면 이렇게 패턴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일에 표현할 수 있는 디자인인데 먼슬리에 옆에다, 옆에 빈 공간에다가 붙여서 표시해도 되고 작은 메모지에다가 먼슬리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비슷한 디자인인데 뭐 칼라 버전, 흑백 버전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리고 얇은 마스킹 테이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네모네모한 패턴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To-do list 적을 때 붙이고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모 패턴이 들어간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거는 하나씩 뜯어서 포인트로 붙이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번엔 세모 패턴입니다. 이것도 약간 감성 다꾸나 어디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할 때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지개 칼라 버전이 있습니다. 무난해서 어디에든 잘 쓸 것 같죠? 그리고 이런 드로잉이 들어간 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네요. 이것도 감성 다꾸나 그냥 빈 공간에 그냥 허전한 곳에 이렇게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런 물결 마테입니다. 이거는 약간 보라색 색연필로 그은 듯한 느낌인데 문단을 나누거나 할 때 붙이면 좋을 것 같죠? 네, 이렇게 마테를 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입체 하트 키스컷 마-, 마스킹 테이프를 샀는데요. 일단 뜯어볼게요. 오, 패턴이 굉장히 길어요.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 것 같은데 입체, 쓰리디 입체로 만든 그런 키스컷 마테입니다. 이거는 정말로 포인트로 마지막에 붙여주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저의 다이소 하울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타오바오 하울을 하겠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영상에도 담기지 않을 큰 박스가 왔는데 제가 사실 뭐를 샀는지 정확히 다 기억이 안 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같이 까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이렇게 왔는데 하나씩 까볼게요. 먼저 보이는 이것부터 까볼까요? 베이지 패턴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인데 오, 여러 가지 체크무늬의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요. 먼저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건 아마 메모지인 것 같아요. 꺼내보면 이것도 제가 다이어리의 배경으로 쓸 모조지들로 메모패드로 산 것 같습니다. 크기도 적당해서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러면 바닥에 있는 게 뭔지 궁금하거든요. 까볼게요. 아, 바인더 하나랑 그리고 로카와즈님의 스티커입니다. 설탕 코팅인 줄 알았는데 작은 별들이 들어가 있는 홀로그램 코팅입니다. 빛 반사가 너무 심한데 이런 느낌입니다. 다이소랑 타오바오 특집으로 다꾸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티커, 작은 반짝이네요. 약간 그 홀로그램 모양이 약간 다른 코팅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잘 보이죠? 이런 메이드 소녀의 디자인입니다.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바인더가 부족해서 바인더 하나를 샀어요. 굉장히 싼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 투명 표지라서 표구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제대로 표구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바인더는. 다른 분들처럼 입체 스티커도 붙이면서 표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인더였고요. 다음은 굉장히 허술하게 <laughs> 포장이 되어 있는데, 아, 이거 마태 감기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laughs> 굉장히 많이 왔네요. 이거 다이소에서 살까 하다가 타, 타오바오 사는 김에 그냥 싸길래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 몰랐어요. 친구들한테 나눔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마지막 박스 한번 까볼게요. 이건 덤 스티커인 것 같고, 이건 무슨 티켓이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다꾸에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키프레임. 이게 뭘까요? 제가 산 기억이 별로 없어요. 아, 이거 다 스티커 모음 북? 스티커북? 이라고 되어 있긴 했는데 매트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안 들어가 있는 것도 있구나. 그래도 굉장히 퀄이 좋은 어, 이런 음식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귀엽네요. 비 오는 날 스티커. 그리고 이것들은 투명 스티커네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반짝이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네모네모 스티커, 반짝이 펄이 들어가 있고요. 운동하는 스티커.
그리고 마테 재질의 이런 소녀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테 재질인데 흑백 드로잉 스티커네요. 오, 이런 그 스티커 북을 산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있을 줄 몰랐어요. 컬이 된 게 좋은데요. 다음은 어 대박. 이거 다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쿠 스티커랑 리라쿠마 스티커, 리라쿠마 증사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일본어가 적혀있는 귀여운 스티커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일본어 들어가 있는 인형 스티커들, 전체적으로 그 반짝이 홀로그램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산리오 인형도 같이 있네요. 그리고 리라쿠마, 그리고 파스텔 색감의 이런 귀여운 네모네모 스티커도 있습니다. 이거 아마 와-, 엄청 뭐 사, 삼십이 장? 육십사 장? 막 이런 거 세트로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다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 장 한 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배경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키티. 이게 아마 라이센스는 제대로 돼 있지 않는 스티커들 같은데 이거는 그냥 다꾸할 때 소개는 할 수 없고 굉장히 많아요. 지금 소개를 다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일단은 눈에 띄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네, 그리고 이렇게 치이카와 친구들 작은 스티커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실바니안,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실바니안 인형들이 스티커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스티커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볼 거는 이것도 스티커북인 것 같아요. 악마소녀가 표지로 들어있는데 오, 무광 스티커 재질의 이런 소녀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대구 축하합니다. 끝내고 냉담? <laughs> 어설픈 번역으로도 스티커가 들어가 있었네요. 굉장히 많아요. 이게 그 엄청 가격이 싸진 않더라도 이 정도 양의 그 이 정도 장수가 될 줄은 몰, 몰랐거든요. 그 정도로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잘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은 작가분의 스티커인 것 같죠? 어, 네. <laughs> 투박한 폰트지만 감동적인 멘트였습니다. 이런 스티커들 있었고, 이거는 모조지 조각 스티커인 것 같네요. 오, 음, 디자인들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스티커가 아니라 그냥 종이 재질인 것 같은데 그래도 얇아서 풀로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박스들을 한번 볼까요? 오, 이것도 메모 패드인 것 같습니다. 약간 감성 다꾸 할 때 좋을 것 같은데 뭐 잘 어울리게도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감성 다꾸 영상에 꽂혀가지고 이런 걸 한번 샀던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 박스. 또 역시나 메모 패드인데 약간 그 우표 모양 같은 그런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네요. 오, 이런 디자인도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이소 하울과 타오바오 문구 하울이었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제품들 있으시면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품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니까 라이센스가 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제품들도 있어서 제가 품번을 다 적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투유럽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